한 남자가 지나가다 전 아내를 지켜보는데 남자는 지병이 있는 듯 보이고
동미야.
아, 여긴 왜 온 거야?
그냥 지나가다가 얼굴이나 보자 싶어서. 준호는? 애는 어디 갔어?
준호는 친정엄마 댁에 갔어. 나 바쁘니까 나중에 와.
동미야, 사실 오늘은 너희들 보러 일부러 온 거야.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많이 수척해졌네.
혼자서 시골에서 농사짓고 애까지 키우는 거 이제 익숙해.
너랑 준호 줄 영양제 좀 가져왔어.
와, 진짜 대단하다. 영양제까지 챙겨주고 이혼한 사이가 맞나?
이거 가져가.
난 필요 없어. 혼자 시골에서 대충 먹고 사는데 이런 거 줘봤자 소용없어.
네가 필요 없어도 준호는 먹어야 되잖아. 아직 키 크는 나이인데.
준호 일은 네가 신경 쓸 필요 없어. 필요한 거 있으면 내가 다 사줄 거야.
동미야, 그냥 가져가.
동미는 하는 수 없이 물건을 받으며
그럼 잘 받을게.
아이고, 눈꼴 시려서 못 보겠네. 나는 차에서 기다릴 테니까 빨리 끝내고 와.
남자는 갑자기 큰 기침을 하고
영양제 꼭 챙겨 먹어. 그럼 가볼게.
아, 잠깐, 그 기침 아직도 안 나았어?
오랜 병이라 괜찮아. 가볼게.
남자가 떠난 후 동미는 영양제 상자를 열어보는데 상자 안에는 많은 돈다발과 편지 한 장이 있었고
동미야, 이혼 후에 계속 혼자 지내고 있지? 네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. 난 곧 결혼해. 오늘 이후로는 우리 다시 만날 일 없을 거야. 앞으로는 네 인생 잘 살고 우리 아이 잘 키워줘.
동미는 울면서 민수를 찾아 나서는데
야, 김민수, 정말로, 정말로 나랑 준호를 버리는 거야?
한편 민수는 많이 힘들어하는데
오빠.
지은아, 오빠 연기하는 거 도와줘서 고마워.
오빠는 왜 나보고 이런 연기를 하라고 한 거야? 돈도 다 줘버리고. 그럼 오빠는 뭘로 병원비 낼 거야?
의사 선생님이 그랬잖아. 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. 마지막으로 오빠 부탁 하나만 들어줘. 내가 떠나면 내 재산 전부 동미한테 전해줘.
그 순간
사장님, 좋은 소식이에요. 사장님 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연락 왔어요. 빨리 병원으로 가보세요.
오빠, 우리 빨리 병원으로 가보자.
그때 뒤에서 동미가 민수를 부르는데
민수야.
동미야, 어떻게 여기까지?
방금 너희들 대화 다 들었어. 그러니까 병 때문에 나랑 준호를 떠나려고 했던 거야. 혼자서 다 감당하고 조용히 사라질 생각이었어? 김민수, 나를 뭘로 본 거야? 힘들 때 도망갈 그런 여자로 봤어? 왜 이렇게 바보처럼 혼자 끙끙 앓고 있어? 우린 부부잖아. 내가 옆에 있는데 왜 혼자 짊어지려고 해? 준호가 매일 울면서 물어봐. 아빠 언제 오냐고. 민수야, 우린 네가 없으면 안 돼. 집에 가자. 응?
그래, 이제부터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함께 이겨내자.
진정한 부부는 어떤 어려움도 함께 이겨내야 한다는 말에 공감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